확실한 증거를 찾을 때까지 서이사 쪽 동향을 살펴보죠. 잘했어요. 중요한 정보를 확보했네요.
그러니까 말하고 행동하는 게 꼭 사람 같잖아요. 저만 그런 거죠? 팀장님은 그런 적 없으시죠?
원할 때 다 들어준다고 했죠. 로봇이라 복잡한 감정도 없고 잘잘못을 가리지도 않는다고.
밤새도 좋아요. 난 지치지 않으니까.
어쩌면 벌 받는 건지도 몰라요. 말도 안 되는 생각을 가끔 한 벌.
무슨 생각이요?
그쪽이 사람 같다는 생각. 강소봉 씨가 그런 말을 했을 때는 아닌 척했는데 나도 때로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게 왜 벌받을 생각이죠?
누워있는 신이가 알면 화낼 만한 생각도 자주 했어요. 신이가 그쪽 같았으면 좋겠다는 바람. 감정적이지 않고 무모하지 않고 삐딱하지 않아서 좋다. 합리적으로 판단하고 냉정하게 일처리해서 참 좋다. 뭐 그런 거.
난 감정과 욕망이 없는 것뿐이에요.
결과만 좋다면 앞으로 그쪽 판단과 결정으로 일해도 좋아요. 오 박사님은 다르시겠지만 난 최선을 다해서 서포트할 테니까.
정말요?
신이한테 유리하기만 하다면 상관없어요. 혹시 신이가 일어나지 못한다고 해도, 아니 일어나서 날 용서하지 않는다고 해도 난 끝까지 가볼 거니까.
왜 인간 남신한테 그렇게까지 하는 거죠?
글쎄, 기억이 나지 않아요. 나한테 신이는 왜 생겼는지 모르는 습관 같은 거니까.
먼저 출근합니다.
신아.
오늘 출근 안 한 줄 알았는데.
잠깐 들를 데가 있었어요. 무슨 일이에요?
나 이제 지영훈 씨랑 인간 남신의 관계가 뭔지 알아요. 지영훈 씨한테 인간 남신은 친구구나. 항상 옆에 있어주는 친구. 지영훈 씨도 인간 남신을 지켜주고 싶은 거구나. 맞죠? 혹시 나랑 친구할 마음은 없어요? 나도 인간 남신이랑 똑같이 생겼잖아요. 농담이에요. 그래도 어쨌든 고마워요. 그리고 언젠가 나 지영훈 씨랑 꼭 친구할 거예요. 지영훈 씨도 친구하고 싶은 만큼 좋은 사람이니까. 나랑 친구는 별로구나. 그럼 형은 어때요? 인간 남신도 그렇게 부르잖아요. 고마워 형. 다 형 덕분이니까 앞으로 잘 부탁해.
그렇게 부르지 말아요.
아, 장난친 건데. 화났어요?
먼저 가 있어요. 나 강서공 씨랑 업무 얘기할 게 있어요. 피티 리허설 하려면 지금 출발해야 돼요. 빨리 준비해. 왜 그래요? 뭔 일 있어요?
인간에게 조만간이란 정확히 얼마의 시간일까요? 이십사 시간이요? 아니면 사십팔 시간?
기다림이라는 건 수치로 잴 수 없는 거예요. 상대방이 마음을 추스리고 다시 올 때까지.
다시 올 때까지. 회장님도 리허설을 보고 싶어 하시지 않을까요?
제가 모시고 오죠. 먼저 가 있어요.
할아버지.
그래. 너보다 백 배는 아낀 놈을 너 때문에 때린 거야. 앞으로도 그럴 거야. 오늘처럼 성질 못 견뎌 싸움질을 하든 정신 나간 딴집 애들처럼 도박을 하든 마약을 하든 그 대가는 너 대신 영훈이가 받게 될 거야.
화나서 그러신 거야. 나 괜찮아, 신아.
형 나야.
그래, 신아.
나 그 자식 더 이상 못 참겠어. 나 내 자리로 돌아갈 거야. 형이 화내도 소용없으니까.
그러자.
뭐?
내일부터 출근하자고. 대신 완전히 바꾸는 건 안 돼. 아직 네 몸 상태가 좋지 않으니까 당분간은 번갈아 가면서 하자. 내일 아침에 형이 데리러 갈게.
오늘은 같이 출근해요?
아니요. 오늘은 신이가 회사에 나갈 거예요.
신이? 아, 인간 남신이요? 완전히 복귀하는 건가요?
일단은 스위치하면서 적응시킬 거예요.
인간 남신은 날 싫어해요. 내가 자기 자리에서 했던 일들을 싫어하면 어쩌죠?
그건 이제부터 신이 몫이에요. 그래도 덕분에 여기까지 왔네요. 당분간은 더 고생하겠지만 어쨌든 고마워요. 많이.
지영훈 씨가 원하는 대로 돼서 너무 다행이에요. 축하해요.
걔가 입었던 건 싫어. 다 갖다 버릴 거야. 나 유치하지? 뭐 하는 거야?
내가 할게. 넌 좀 쉬어. 옷이든 시계든 내일 새로 준비해서 저녁에 다 갖다 놓으라고 할게.
갑자기 기분 더럽네. 왜? 내가 불쌍해 보여?
난 내가 널 위해 최선을 다한 것만 생각했어. 네가 일어나서 느낄 기분 고려할 여유가 없었으니까. 지금 네가 그 로봇한테 느끼는 기분 다 내 탓이야. 미안하다.
수동 제어 모드는 정확히 뭐야? 어떻게 하면 걔를 조종할 수 있는 거야?
너 왜 이래? 무슨 일 있었어?
그냥 궁금해서 물어봤어.
신아, 사람들은 네가 생각 없이 행동하는 줄 알지만 난 알아. 넌 생각이 없는 게 아니라 지나치게 생각이 깊다는 거. 부탁인데 모든 걸 혼자 감당하려고 들지 마. 부족하지만 형도 있잖아. 피곤할 텐데 푹 쉬어. 여긴 정리하라고 할게.